제가 한번 설명했던 것처럼 천신다리 이렇게 해서 이제 충청도 방식의 설경이 가미되어 있고요. 제가 이렇게 종이로 파는 형상들 이렇게 해서 각종 일목도 좀 걸고요. 경상도 방식으로 가미된 이렇게 꽃장식, 그 다음에 요즘 경상도에서는 많이들 하고 있는 이렇게 칠성쌍이라고 꽃걸이 7개, 초 7개, 옥수 7개, 술잔 7개. 그 다음에 이거는 한양꽃식으로 가미된 불사쌍이라고 하죠. 지금 높이가 이제 불사전 항상 저희들 놓고 하죠. 요거 이제 저 위에다 매달 거고요. 이렇게 굿상을 차려서 놓고 굿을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이 통돼지를 잘 안 쓰고 이렇게 한삼겹살을 써요. 한삼겹살. 통돼지가 처리하기도 귀찮고 통으로 놓는 모습도 보기 좋은 것 같은데 뭐 저는 남 보기에 좋으라고 굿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이렇게 부침개, 나물전, 유과, 농역 이렇게 밤대추에다 대감씨를 놓고요. 이렇게 상을 차려놓고 오늘 또 굿을 한번 하겠습니다. 오늘 굿하시는 분이 양해가 되면 스트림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녹화 방송을 해서 편집하겠습니다.
에어구자.